아따, 뭐 환영합니다. 오늘은 열쇠 배달 끝까지 여기 앉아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거를 보고 계신다는 뜻은 이것이, 이거 싫은데 이것이 성공이란 뜻이에요. 이런 약속은 몇 번 이미 한 적이 있지만 이번엔 진짜예요. 왜냐하면 더 이상 이 열쇠 배달 시뮬레이터를 하기 싫어서요. 장갑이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다. 떨어져야 할 때는 안 떨어지고. 지긋지긋하다 진짜. 아씨 진짜. 지긋지긋. 몸이 지긋지긋. 그냥 가자. 한번, 여기는 이미 1시간 이상 하고 있습니다. 이 성공하려고 하는 거. 혼자서 씨부리면서 <laughs> 앉아있는 거. 벌써 1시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성공적인 런을 볼 수 있는 것이 나한테는 너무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이런 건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지긋지긋해요. 이것 때문에 아마 죽을 거예요. <laughs> 항상 이래요. 이 등반 장갑을 얻으면 그거로 인해 죽어요. 주웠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실수로 주웠으니까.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배달하고 자식이 죽어야 되는데 세 마리 다 터뜨리는 걸 해보자 오늘은.
이 안에 뭐 있을까요? 돈도 별로 안 줘요. 좀 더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야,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강세 구하고 칠면조 3마리, 호식이 3마리 치킨 전략. 죽었나? 안 죽었는 것 같아. 안 죽었어요. 도망가자. <laughs> 와, <laughs> 이 자식. 칠면조 내 거다. 이 칠면조는 이제 제 겁니다. 여기 조금 돈을 먹고 유령솥. 우와. 이 유령, 아니 그 등반 장갑 덕분에 살았네요. 오케이. 폭탄 써야 되네. 괜찮아요. 폭탄 써도 돼요. 자, 오케이. 폭탄 써야 하지만 괜찮습니다. 폭탄 나중에 많이 모으면 돼요. 밧줄도 써야 되네. 실수입니다. 먼저 던졌어야 되는데 물건들을. 와야지. 아저씨가 오라 하면 와야지. 여기는 열쇠 있었나? 이 레벨에 열쇠가 있는데 아직 못 찾은 것이, 아, 여기 있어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폭탄 또 써야 되네. 아, 어쩌노. 어쩔 수 없죠. 나중에 많이 사야죠. 폭탄을. 등반 장갑 또 쓸모가 있었네.
자, 장구로 왔습니다. 빙글빙글 도는 장구 하루에 왔습니다. 오케이. 보세요, 여러분. 오케이. 그냥 비켰으면 좋겠어요. 이 짱구도 죽이는 거 새로운 전략이에요. 어차피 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던져서 아프게 할 수 있어요. 피만 잘하면 돼요. 몇 번 던져야 되는 거였나? 이제 마지막인가? 위험할 수 있지만 폭탄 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엄청 우와. 네. <laughs> 넌 엄청 힘이 세는구나. 오케이. 됐어요. 폭탄 모았고 유령솥도. 사실은 지금 돈이 많은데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탐욕이 많아가지고. 아, 맞네. 운반 장갑이 있어서 간단히 이거 주술 수 있어요. 오케이. 강세. 알아서 가세요. 아, 유령! 어떡하지? 열쇠를 못 주웠어요. 넘어가야 되는데 유령을. 오케이. 넘어갔는데 열쇠를. 와, 했어요. 해냈어요. 와, 미치겠네. 실수가 너무 많아 요즘. <laughs> 오랫동안 하고 있으니까. 가능하면 가죽 챙겨가고 싶은데 이제 돈 모으지 말자. 많이 있으니까. 네. 일단 배달하고. 네. 아니, 안 죽었네 아직. 어차피 간단한 길이니까 강세를 구하자. 이건 간단하지 않네. 포기하자. 포기하자. 포기하는 것도 능력이에요. <laughs> 거기 올라가는 것 자신감이 없었어. <gasps> 폭탄. I love you 폭탄. 이것도 사자. 돈이 많으니까. 낙하산. 낙하산이 아예 쓸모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좋은 거 아니라서 좀 실망이에요, 아저씨. 엄청 엄청 비싸게 팔았네요, 낙하산을. 약간 그 크리스마스 선물 박스에서 막 가치가 많은 것을 판다란. 여러분 뭐 말하려고 하는 거 아세요? 그 많은 가격 가치 이상의 뭐 비밀 물건들을 판다 막 이런 거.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사실은 그런 가치가 없는데. <laughs> 오케이. 모두 레벨. 역시 이게 친구나? 친구 아니에요. 포기하자. Wow wow wow. 신발 없으니까 조심조심. 이쪽이 아니었어요. 저기입니다. 이 원숭이들 극혐. 오, 이 자식 던지단 말이야. 오케이. 나이스 플레이. 열쇠를 챙깁시다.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예요. 다시 불을 챙기고.
먼저 이 자식을 죽이고, 오케이. 그 다음은 이 자식을 죽이고, 여기까지 갈까? 폭탄 주세요. 밧줄보다 폭탄 is my life. 열쇠 다시 챙기러 가야 되는 거 알고 있어요. 일단은 길을 만들고 있어요. 불로. 강세 두고 하자 그냥. 간단하게. 오케이. 어디였나 열쇠? 아, 여기 넘어. 여기 있어요. 오케이. 이 줄을 잡는 것이 좀 <laughs> 너무 무서워. 오케이, 됐습니다. 야, 4번째 정글 레벨. 신발 없어요. 조심해야 돼. 그래서 헉, 부메랑맨. 우와, 위험했어요 아까. 칼리시 버리자. 오케이. 유령맨 죽은 거 감사합니다. 유령솥 버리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부메랑맨. 부메랑맨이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폭탄 쓰겠어요. 부메랑맨으로 죽고 싶지 않아서. 오케이. 왔습니다. 친구 몇 명 구했나? 한 명이었나? 한 명. 아예 없는 것보다 낫죠? 아니면 세 명 다 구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오케이, 바다속 청나라. 아직 말은 이르지만 가는 거예요. 염통이 쫄깃쫄깃하다야. 1시간 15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거밖에 못 보지만.
오케이. 가자잉. 바다속 청나라에 오신 걸 아무도 환영하지 않아요. 차라리 널 죽이려고 해요. 나였으면 그냥 놀러 안 왔어요. <laughs> 날 죽이려고 하는 거. 여기 바로 출구. 오케이. 바로 출구. 첫 번째 레벨 완료. 저렇게 간단했으면 벌써 했겠지. 오케이. 너 이 자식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응? 이리 온나? 좋다. 또 있네 너. 너희들. 또 있네. 또 있네요. 너도 니도 온나? 응? 니도 온나? 어서 온나 이 자식아. 이리 온나? 응? 이리 온나? 응? 니 못 오나? 응? 니 바보라서 못 오나? 니 못 오나 만났나? 오케이, 이제 왔네. 오케이. <laughs> 떨어진단 말이야. 이거 밑에 걸면 이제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좋아. 어둠 레벨만 안 나왔으면 천천히 갈 수 있어요. 열쇠 어디 갔어요? 이렇게 거기 밑에 있어요. <laughs> 아, 거미. 거미, 거미. 거기 간다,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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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출구 어디에요? 출구. 너 안 죽어 아직? 독 있잖아 너. 안 죽어? 여기 있겠지? 출구가. 오케이, 꺾기 간다. 피하고. 오케이. 이 두 번째. 너무 길었어 두 번째가. 너 죽이고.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폭탄 쓰자. 폭탄 쓰자. 폭탄이 많아서 쓰자. 폭탄 쓰자.
오케이. 내 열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있습니다. 괜찮아요. 챙겼어요. 어디 날아간지 봤어요. 오케이, 여기는 뛰어내려 이 자식. 오케이, 마지막. 천천히. 폭탄 많이 쓰자. 폭탄 많이 써요. 폭탄 많이 쓰자. 폭탄 많이 씁시다. 여기 밑에서 폭탄 쓰기 찬스 아주 좋습니다. 폭탄 쓰기 찬스. 거기 출구 아니에요. 이것을 폭탄으로 없애자. 오케이. 이 자식도 폭탄으로 없애자. 폭탄이 많아서 괜찮아요. 자, 여기 밑. 이 자식. 독 자식. 오케이, 괜찮아요. 폭탄 있으니까 쓰자. 야, 폭탄 쓰자. 와, 성공이 오, 폭탄 다시 써야 되네. 성공이 따가지 옵니다. 말도 잃었어요. 와, 성공! 드디어! 안녕, 모험 잘 돼가? 네. 아주 아주 잘 돼갔어요. 거의 다 됐어요. 딱 하나. <laughs> 손이 떨려요. 풍덩이처럼 생긴 자물쇠가 있는 큰 문이 문제야. 당신이 들고 있는 그 열쇠가 딱 맞을 것 같아요. 물론이죠. 고마워. 어서 이 지름길을 완성하고 싶어. Achievement Mama's Big Helper. <laughs> 드디어. 아, 몸이 떨려요. 몸이 떨려. 드디어 성공. 아, 이제부터는 그냥 보너스예요. 보너스. 그냥 보너스예요, 이제. 신발은 없어요. 신발이 진짜 효율적이에요, 여기에서는. 얼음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우와. 아, 좀 쫓댔는데 지금. 왜냐하면 <laughs> 이 낙하산 뭐야? <laughs> 팬티냐 뭐야? 이거 버리자. 일단 왔어요. 여기까지, 밑까지. 이것도 있어서 좋은데.
아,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요. 이런 죽음이 아니에요. 충분히 나의 심형을 다, 사명을 다 끝내서 너무 행복해요. 아, 이제부터 뭐 할까요? 마음이 뜨끈뜨끈하네요. 여러분이 보고 싶은 게임 추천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참고할게요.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 좋은 하루 됩니다.